얼마나 많은 오토바이 센터들이 똑바로 영업을 못하고 있는지 제가 엔진을 열어서 수리하는 장면이나 커스텀하는 장면을 찍으면 수많은 분들이 열광을 해주고 이런 댓글들이 수백 개가 넘게 달리곤 합니다. 비록 저는 기술자가 아닙니다. 제가 직접 정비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열광을 해주시죠. 과연 이 센터는 어디일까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바이크 타는 부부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저로서는 굉장히 무게감이 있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저는 오토바이, 특히 할리데이비슨이죠. 엔진을 열어서 수리하고 정비하는 장면을 찍어서 여러분들의 호응을 많이 받았습니다. 엔진을 열어서 그 부속을 통째로 가는 게 아니라 고장난 부분을 체크해서 고장을 난 부분을 고쳐주는 영상이었죠. 근데 제가 단 한 번도, 단 한 번은 아니구나, 오토바이 센터를 공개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장인 선생님의 오토바이 센터를 공개한 적이 분명 있습니다. 여러분, 정식적으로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만약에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 영상을 찾아보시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정식적으로 공개한 거예요. 그렇다면 제가 오토바이 센터를 왜 공개하지 못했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오토바이 센터 같은 경우는 음식점이랑 틀립니다. 음식점 같은 경우는 장사가 잘 되게 되면 직원을 혹은 알바생을 쉽게 구해서 손님들을 케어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만, 오토바이 센터 같은 경우는 직원을 마음대로 불릴 수가 없습니다. 기술자 선생님 같은 경우도 한정적이기 때문에 직원으로 고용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기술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보통 자리를 다 잡고 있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요에 대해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오토바이 센터를 쉽게 공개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댓글로 욕을 먹던, 손가락질을 받던, 질타를 받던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왜 장인 선생님 오토바이 센터를 공개하는 거를 꺼려지는 두 번째 이유 같은 경우는 원래 장사가 굉장히 잘 되던 센터였습니다.
원래도 장사가 잘 되는데 제가 인터넷으로 공개를 해버리면 오히려 그 업장에 악효과를 내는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오토바이 센터 구십 퍼센트 이상의 손님들이 믿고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보통 떠보러 가요. 왜냐? 여태까지 내가 다녀온 오토바이 센터와 대다수의 오토바이 센터들이 똑바로 영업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떠보러 간다는 게 잘못됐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 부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나 저희 채널에 나왔던 센터 같은 경우는 굳이 떠보러 가는 손님이 있지 않아도 손님이 항상 많기 때문에 그 업장에 방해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쉽게 공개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좀 있으면 구독자 만 명이 됩니다. 여러분, 만 명대 제가 센터 사장님들께 여쭤봐서 동의를 얻고 또 정식적으로 유튜브로 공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팍팍팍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장인 선생님의 센터가 현재 리모델링 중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잘 말씀드려볼 테니까 많은 구독, 응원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또 제가 오토바이 특히 엔진이나 커스텀하는 영상을 찍으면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호응을 해줍니다. 아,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대한민국 오토바이 계통에는 기술자가 많이 없구나라는 생각입니다. 저는 어떠한 곳을 비하하려는 목적이나 타격을 주려고 영상을 제작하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본인이 오토바이를 만지는 사람이라면, 오토바이 센터를 운영하는 사람이라면 더 노력하고 더 공부하고 더 양심적으로 해서 앞으로 더 발전된 기술을 가지고 여러 사람들의 오토바이를 고쳐주길 바랄 뿐입니다. 제가 아무리 이렇게 얘기해봤자 달라지는 거는 크게 없겠지만 그래도 저 한 사람이라도 이런 목소리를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제가 어렸을 때 정말 눈탱이 맞고 그 피 말리는 경험을 많은 분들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채널을 운영하는 중이니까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